호세아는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을 찾아서 음란한 여인과 결혼해라 라고 하는 것을 기계적 순종이 아니라 동역자로 생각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음란한 여인을 찾아서 그 여인과 결혼하라고 하셨지? 음란한 자녀를 낳아서 부정적인 이름을 지으라고 하셨지? 하나님은 호세아가 그것을 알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저 기계적 순종이 아니라 동역자로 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동역자로 그 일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순종한다면 도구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그냥 하다 보니까 그것이 힘들어지고 억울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언젠가는 폭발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동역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시키셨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지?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함께 갈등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면서 아, 이거구나. 그러니 그 일이 억지로가 아니죠. 자발적이 되는 것이죠. 기쁨이 되는 것이지요. 감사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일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당신 왜 그런 일을 해? 이상하다? 라고 느껴질 정도일지라도 그는 흔들리지 않아요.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지요.